네, 전국의 농어촌 전형을 지원하는 우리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스카이에듀 국어 영역 강사 신한종입니다. 자, 오늘은 사실 우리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서 저하고는 되게 상관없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제가 소속되어 있는 기관은 아니지만 농어촌 지역에 거주하고 또 농어촌 전형을 지원하는 우리 학생들, 제자들이 저에게도 참 많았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겪었던 어려움, 뭐 제가 도움을 줄 수 없었던 부분, 이런 것들이 좀 답답했는데 이런 프로그램이 나왔다는 지인의 말을 듣고 제가 이 영상을 찍어드리겠다고 말했어요. 그 정도로 지금 수험생들에겐 너무나 절실했던 프로그램 아닌가, 농어촌 전형을 써야 되는 친구들에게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 정보는 굉장히 유용한 정보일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농어촌 전형 모의 지원 프로그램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프로그램입니다. 김영일 컨설팅에서 준비한 프로그램이고요. 일단 뭐 다 아실 얘기니까 심플하게 얘기하겠습니다. 농어촌 전형은 크게 봤을 때 세 가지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시에서 교과 베이스에서 수능 최저를 맞추냐 안 맞추냐 요 차이는 있겠으나 교과 중심의 농어촌 전형, 그 다음 수시에서 종합 전형이니까 이제 면접과 자기소개서가 들어가는 전형이죠. 그래서 종합 전형에서의 농어촌 전형, 그 다음 정시에서의 농어촌 전형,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내신을 통해 내가 갈 수 있는 점수대, 대학, 내 내신 등급에 맞는 대학, 그 다음에 수능 점수에 맞는 대학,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농어촌 전형의 메리트는 그것들을 좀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게 메리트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 어떤 농어촌 전형의 매력이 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일단 이해하기 쉽게 정시 지원을 가지고 말을 하자면 사실 서울의 주요 대학들 중에 농어촌 전형, 정시에 농어촌 전형을 가지고 있는 대학의 리스트입니다. 서강대, 한양대, 중대, 외대, 이대, 동대, 홍대, 아주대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실제 사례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작년, 그러니까 이공일구 학년도에 가군에서 국민대를 일반 전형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나군에서 외대를 농어촌으로 지원했던 친구가 있습니다. 제 제자고요. 근데 이 친구가 일반 전형 국민대 요 전형에서는 예비번호도 못 받아요. 그냥 불합격을 했습니다. 최초. 근데 외대는 미디어 학부를 썼는데 최초 합을 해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국민대와 외대는 두 레벨 차이거든요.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뭐 스카이, 그 다음에 서성한, 그 다음 중경외시, 그 다음에 건동홍, 국숭세담 이런 나름의 레벨들이 있잖아요. 그때 국민대와 외대는 두 레벨의 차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점수차가 좀 있어야 정상인 차이인데 어떤 수능 성적을 가지고 있는 학생이 국민대는 떨어지고 외대 농어촌의 미디어 학부를 합격을 합니다. 이게 농어촌 전형의 메리트인 거죠. 농어촌 전형은 실제로 일반 전형으로 쓴다면 요 정도 대학을 갈 친구라면 농어촌으로는 이만큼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동국대, 홍익대, 아주대 뭐 이런 레벨의 일반 전형으로 요 대학을 갈 수 있는 아이들은 대학을 이렇게 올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것들이 어떤 농어촌 전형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분명히 이용을 해야 되는 거죠. 농어촌 전형에 해당되는 지역에 거주를 하는, 그래서 농어촌 전형을 지원할 우리 수험생들에게는 너무나 유용한 전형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어려움이 좀 있어요. 농어촌 수험생들, 이거는 제가 직접 가르쳤던 재수종합반 학생에게 학과로서도 제가 느꼈던 어려움이기도 해요. 일단 정보가 없어요. 이 친구가 내신 몇 등급이면 농어촌 여기를 써서 안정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없더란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농어촌이라고 하는 건 마이너한 전형이기 때문에 어떤 입시기관도 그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요. 대학들도 별로 점수 공개에 관심이 없어요. 일반 전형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수험생들 입장에서 정보가 없는 거죠. 대치동에 있는 컨설팅 회사 가봐야 농어촌은 돌아가라는 말만 듣기 일수입니다. 데이터가 부족하다는 이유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면접이나 자소서를 쓰기도 많이 어려울 것 같고요. 실제로 입시 지도는 학교에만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그나마 농어촌 전형에 해당되는 그 고등학교에는 그나마 데이터가 있으니까요. 근데 그것도 그 학교의 데이터일 뿐이었죠. 정보가 적고 그러다 보니까 좀 부정확하고 실제로 입결이 막 요동을 치고 이런 것들이 농어촌 전형 수험생들의 어려움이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표본 확보였죠. 농어촌 전형을 지원하는 학생들의 수시, 정시, 표본 확보가 너무 중요했고 또 모의 지원을 해볼 수 있는 시스템이 너무나 이들에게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김영일 컨설팅이 만들어낸 프로그램은 일단 수년 동안 농어촌 표본을 확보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십이월 달에 선을 보이게 되는 게 정시 모의 지원 시스템입니다. 이게 먼저 오픈이 돼요. 그래서 일반 전형과 농어촌 전형을 일반적으로 함께 믹스해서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군에 따라 내가 농어촌으로도 도저히 못 쓰는 군이 있다면 일반 전형으로 써야 될 거고 이런 조합들이 필요할 텐데 그 모든 정보를 함께 모의 지원할 수 있다는 게 강점인 거죠. 그래서 그냥 일반 전형만 해볼 수 있는 일반적인 수능 정시 모의 지원 시스템과는 상이하게 농어촌 전형에 대한 지금까지 수년간 확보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시 모의 지원이 가능하다. 이게 김영일 컨설팅이 올해 제공하는 농어촌 패키지의 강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확한 컷 추정이 가능하게 함으로써 막연하게 지원하는 일을 막겠다라고 하는 게 아마 올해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얻어야 되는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
자, 수시는 이제 이공이일 학년도에 오픈할 예정이 있습니다. 정시는 이공이공 학년도, 그러니까 십구 년 십이월 초에 오픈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느꼈던 농어촌 전형 정보 부족의 목마름, 이걸 해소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바로 김영일 컨설팅이 만들어낸 이 프로그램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정말 유용하게 그리고 정말 눈이 맑아지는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 제가 저하고 상관없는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좀 소개를 해드려 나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부디 여러분들이 올해 농어촌 전형을 통해 여러분이 최선의 결과를 얻어내길 간절히 기원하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